15번 보시면요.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x를 찾아봐라. 자, 일단 눈에 띄는 게 첫 번째죠. Fx가 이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나요? Fx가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. 뭐 이 마이너스 x를 이렇게 보내도 상관없어요. 원점 대칭이란 얘기죠. 그리고 최대값은 2란 얘기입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보기에서 충분히 찾을 수 있겠죠. 일단은 보기를 같이 보시면요. 1번, 3번, 5번은 아니죠. 왜? 1번, 3번은 최대값 1이니까 아니고요. 5번도 아니고요. 5번은 최대 최소가 없습니다. 그리고 2번과 4번에서 여러분들 2 sin x하고 2 cosine x 중에서 여러분들이 기함수를 만족하는 건 당연히 사인 그래프죠. 그러니까 정답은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. 코사인은 뭐예요? y축 대칭이니까 우함수가 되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리고 마이너스 2 써봤자 똑같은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리하면 답은 2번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이